추정 가장임차인 경매 실패 사례. 본 사례는 수도권 외곽에 위치한 중형 아파트 경매 물건에서 발생한 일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최초 감정가 사억 원으로 책정되었으나 한 차례 유찰되어 최저가 삼억 이천만 원의 재경매가 진행되었습니다. 경매 물건명세서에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A씨가 존재한다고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A씨의 전입일자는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앞섰으며 신고된 전세 보증금은 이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이는 매매가 대비 매우 높은 금액이었기 때문에 만약 A씨가 진정한 임차인이라면 낙찰자는 보증금 전액을 인수해야 하므로 이러한 특수성 때문에 일반적인 응찰자들은 부담을 느껴 경매에 참여하지 않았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가장임차인일 가능성이 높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집주인이 경매가를 낮춰 지인이나 가족에게 헐값에 넘기기 위해 허위의 임대차 계약을 꾸몄다고 추정된 것입니다. 경매 투자자 B씨는 이 물건이 가장임차인 함정이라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A씨의 전입신고일과 확정일자 사이의 이격이 크고 주변 시세와 비교해 보증금이 비정상적으로 높다는 점 등을 근거로 삼았습니다. B씨는 A씨가 진정한 임차인이 아닐 것이므로 낙찰 후 명도소송을 통해 보증금 인수 부담 없이 시세 차익을 크게 얻을 수 있을 것이라 계산했습니다. 결국 B씨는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안전마진을 최대한으로 확보할 수 있다고 여겨 삼억 오천만 원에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는 최저가보다 삼천만 원 높은 금액이었습니다. 낙찰 후 B씨는 명도를 A씨를 상대로 임차인 지위 부존재 확인 및 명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나 법정에서 A씨가 제시한 증거들은 B씨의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임대차 계약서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은 직거래였으나 형식적으로 유효했습니다. 보증금 지급 증거 A씨는 전세자금 대출 실행 내역과 함께 실제로 이억 팔천만 원이 집주인 계좌로 이체된 기록을 명확하게 입증했습니다. 자금 출처와 이체 과정에 특별한 허위 정황이 없다는 것이 법원의 판단이었습니다. 법원은 A씨가 진정한 임차인이며 대항력 있는 임차 보증금 전액 이억 팔천만 원을 낙찰자 B씨가 인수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투자 실패와 결과 B씨는 결국 자신이 낙찰받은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 A씨에게 인수해줘야 할 보증금 이억 팔천만 원을 더해 이 물건에 실질적으로 총 육억 삼천만 원을 지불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는 주변 실제 시세 사억 이천만 원을 훨씬 초과하는 금액이었습니다. B씨는 투자금 전액을 회수할 수 없는 큰 손해를 입었고 성급한 추정만으로 가장임차인 물건은 무조건 고수익이라는 도식에 빠져 철저한 조사 없이 경매에 임한 결과 치명적인 투자 실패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는 특수물건인 가장임차인 추정 물건일지라도 보증금 지급 여부와 대항력의 진정성을 확신이 아닌 객관적 증거로 입증하기 전에는 절대 고가에 응찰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